나무가위, 벌목가위를 구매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기본 원리는 이 종류가 좀 몇 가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쪽 방향만 움직이는 나무 집게가 있고, 이거는 양쪽으로 움직이는, 이렇게 두 개가 실린더가 신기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여기하고 여기 붙어서 중간에 또 연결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벌어지고 찝어질 때 실린더가 한번 움직이고 할 때마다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무를 여기 한 20cm 정도 이렇게 자르는 곳이 한 두 군데 되는 것 같아요. 두 군데 되고, 그 다음에 몽창 잡았을 때는, 뭐 다 자르겠죠, 아무래도. 근데 가장 힘을 받는 데는 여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나무를 한 20cm 되는 거를 여기 갖다 들이대고 이렇게 유압을 움직이면은 여기도 움직이고 여기도 움직이면서 같이 찝어주면서 이렇게 뚝 잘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칼날 두께는 이 정도예요. 칼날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데 사이드는 되게 뾰족하게 날카롭다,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쓰다 보면 이제 계속 갈면서 쓰면 되겠죠. 아무튼 원리를 보자. 원리를 보면 보통 그냥 유압도끼 아시죠? 유압도끼 많이 보시잖아요. 유압의 힘을 이용해서 가위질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크락샤라든가 뭐 모든 게 유압을 이용해서 뭐 철근도 자르고 빔도 자르고 뭐 이렇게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런 원리를 갖다가 나무를 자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사람이 밑둥을 잘라요. 밑둥을 잘라서 제껴 놓으면 이제 집게차가 와서 또 이렇게 집게 달린 차가 와가지고 또 찝어서 이렇게 치우는 이런 방식이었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람 없이 바로 자르는 동시에 찝는다. 집게 밑에 칼날이 달려서 찝는 순간 나무가 잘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를 어디서 많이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도로 옆이라든가 하천 도로변, 이런데 나무를 제거해야 된다. 그럴 때 대박 아이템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, 요즘엔 사람이 못하는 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사람이 아무래도 요즘 기계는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기본 원리로 보면은 유압 라인 딱 두 가지, 브레이크 라인 두 가지만 딱 연결하면 쓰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로 회전이 되다 보니까 앞에다 갖다 놓고 잘라도 되고 옆으로 <laughs> 갖다 놓고 회전 링크용으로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돼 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알고 보면 엄청 간단하게 돼 있어요. 그냥 유압도끼 아시잖아요. 유압도끼랑 기본적으로 비슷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무를 찝어서 칼날로 이렇게 밀어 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벌목가위, 나무가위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